예준이 형이 제일 일찍 친해지지 않았을까?
난 예준이 형이랑 제일 친해지는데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.
밤비가 제일.
아, 노아 형 아니면 밤비 형이에요.
저는 은호가 제일 먼저 친해졌을 것 같고.
아.
밤비랑 제일 빨리 친해질 것 같아.
오.
어, 그래.
하민이가 친구 태권도 하고 막 이렇게 운동적인 걸 많이 보여준다면은 나 저런 거 못하는데. 라서 뭔가 말을 잘 못 걸 것 같아.
아, 뭐 맞을까 봐.
친구라면. 예.
아,
아니 그게 아니라
맞을까 봐요.
어느샌가 은호가 옆에 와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을 거야.
어, 맞아 맞아.
갑자기 예준이 형이랑 친해져 있을 것 같아. 어느 순간. 노아 형이 늦게 친해지는데 되게 진하게 친해질 것 같아.
아,
그 정도?
그 정도?
어?
네?
그 정도?
그 정도?
하민이는 아직 안 끝났어.
네.
하민이가 노아 형까지 얘기했잖아.
계속 보내고
아니 그냥 나는 전학 갈게.
아니.
난 없네.
그래. 만약에 친구가 없다면 나랑 굉장히 친해질 것 같아. 예.
네.
오.
<laughs>